이공삼공 청년들 개죽음 당할 뻔했네? 지난 십일월 십일 내란 특검 재판에서 여인형 특수전 사령관의 메모가 공개되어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해당 메모엔 지난해 시월 십팔 일 불안정한 상황에서 단기간에 효과를 볼 수 있는 천재일우의 기회를 찾아 공략해야 한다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체면이 손상되어 반드시 대응할 수밖에 없는 타깃팅으로 평양, 핵시설 두 개소, 삼지연 등 우상화 본거지, 원산 외국인 관광지, 김정은 휴양소를 나열했습니다. 최종 상태는 저강도 드론 분쟁의 일상화라고도 적었습니다.
저강도 드론 전쟁. 실제로 윤석열 정부는 불법 계엄을 일으키기 두 달 전 북한 평양에 무인기 드론을 수차례 보내 국지전을 유도했습니다.
현직 장교의 그 녹취인데요. 무인기 침투는 윤석열의 지시라고 들었다.
아.
음. 북한이 반발하자 윤석열이 박수를 치면서 좋아했다.
음.
불안감 조성을 위해 일부러 북한에 노출시켰다. 윤석열 정부가 지난해 시월부터 십일월 사이에 북한의 무인기를 최소 다섯 번 이상 날려보냈다고 들었다.
네. 자, 그동안에 이제 나왔던 무인기와 관련해서 퍼즐이 다 맞춰졌다.
여인형 메모에 따르면 윤석열은 드론 폭탄이 수시로 오가는 저강도 전쟁이 일상화된 대한민국을 꿈꿨습니다. 지금 저강도 드론 전쟁이 일상화된 곳은 바로 우크라이나입니다. 지금 우크라이나는 군대에 징집할 청년들이 없다고 합니다. 징집 연령도 육십 세 이상으로 높아졌습니다. 이미 팔만 명 이상이 죽거나 다쳤고 많은 청년들이 나라를 떠나 도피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사 년째 러시아와 전쟁을 치르며 극심한 병력난에 시달리는 가운데 강제 징집 영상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퍼지면서 시민들의 반발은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갑자기 들이닥친 징병관에게 두 팔이 잡힌 채 질질 끌려 나오는 남성은 온 힘을 다해 저항해보지만 결국 승합차에 태워집니다. 또 다른 남성은 징병관과 주먹다짐도 오갑니다. 미콜라이우에서는 전쟁터로 끌려갈 수 있다는 공포에 청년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윤석열의 드론 공격에 북한이 맞대응했다면, 그래서 불법 계엄이 성공했다면 대한민국도 우크라이나 짱날 뻔했습니다. 청년들은 윤석열 김건희 위한 전쟁터에서 개죽음 당할 뻔했습니다. 그래서 말인데 적어도 이공삼공 청년들은 윤어게인 외치면 안되는거 아닙니까?